네, 현재 말을 만들고 있습니다. 말 오토마타를 만들기 위해서 우선 이 캐릭터부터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캐릭터의 움직임이 정확하게 실제의 동물과 말의 움직임과 똑같은 궤적이 나올 수 있도록, 이 발의 궤적이 나올 수 있도록 이 움직임, 관절의 움직임을 다, 그러니까 자유도를 많이 이제 줄 수 있도록 최대한 주고, 나중에 그 부분을 제한을 하는 형식으로 그렇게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우선 아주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움직이게 만든 다음에 이 관절의 그 움직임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 움직임의 한계를 정해주는 거죠. 이제 만약에 이게 일자로 돼 있는데 앞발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는 못 꺾이고 뒤쪽으로는 이제 꺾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앞으로는 더 이상 안 나가게 여기서 이제 뭐 이제 스토퍼 같은 거를 설치를 해서 안 꺾이게 하고요. 뒤쪽에는 꺾이는 각도가 어디까지 꺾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여기를 이제 멈춤 발을 이제 설치를 해야 됩니다. 마찬가지죠. 발목 부분도 그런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최대한 이 관절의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게 우선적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이제 조각품이다 보니까 이게 조각의 영역인 거죠. 캐릭터는 이 너무 움직임을 고려해서 이거를 이제 절단하게 되면은 상당히 좀 흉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최대한 이 캐릭터의 예술적 가치, 아름다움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절단을 하고 분리를 시켜야 되는 거죠. 자, 오늘은 머리 만드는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렇게 캐릭터의 머리를 그려 놓습니다. 디자인 하는데요. 머리를 이제 어떻게 움직일 거냐, 만약에 머리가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게 만들 거냐 아니면은 상하로 움직이게 만들 거냐에 대해서 우선 판단을 하고요. 이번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 말의 움직임이 위아래 상하로 움직이는 형태로 지금 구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동그랗게 이렇게 원 형태로 설치를 하고 이 목과 머리가 연결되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 목 안에 이 머리가, 머리 안에 목 일부가 들어가야 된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 부분을 스케치에서 오려서 붙인 다음에 잘라내도 되고요. scroll saw로 잘랐습니다. 아니면은 뭐 작은 band saw가 있으면 band saw로 자르고 갈아내도 됩니다. 우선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머리를 그러면은 어떻게 만들지에 대해서 이제 고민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우선 쉽게 이 상하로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구상을 하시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 똑같은 형태, 이 목의 두께보다, 목의 두께랑 똑같은 형태로 하나를 이렇게 만듭니다. 똑같이. 그리고 이 원 부분을 잘라내야 되겠죠. 그래야지 이 부분이 이렇게 머리 안으로 들어가서 뭐 일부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고정시켜 줘야 되는데, 원래 이 두껍게 만들고 이 목 부분을 안에서 파내도 됩니다. 파내도 되지만 사실 파는 작업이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 두 개를 똑같은 목 두께의 머리 모양을 두 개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반으로 잘라냅니다. 반으로 잘라내서 두 개를 만들고요. 목 하나를 만든, 머리 하나를 만든 거는 이렇게 이 안 부분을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냅니다. 자, 그러면은 움직임은 해결됐고 뒤에 고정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 앞뒤로 이렇게 하나씩 붙여줍니다. 이 디테일한 부분은, 자세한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갈아내면서 조각을 하는 영역이고요. 지금 전체 이 말의 모양, 머리의 모양이 어떻게 움직일 거냐, 어떻게 구성할 거냐, 이 부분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이렇게 축을 만들어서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이게 안으로 들어가고 이것도 이렇게 껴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본드로 붙여서 세 개를 머리를 붙여서 이렇게 머리가 움직일 수 있도록 하면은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기존에 지금 만들고 있는 형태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렇게 머리가 움직이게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머리에 붙이는 부분, 머리 형태를 만드는 부분이고요. 나중에 또 머리를 간단하게 뭐 갈아내든지 깎아내든지 이런 조각하는 부분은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